장씨네 둘째 아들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그 봄에 심어놨던 감자 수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, 네, 이렇게 땅이 이렇게 촉촉한데도, 네, 이렇게 감자가 아주 그냥 뭐 실하게 아주 그냥 잘 나오고 있습니다.
야, 하나도 안 문다. 오늘 다 캐야 된다.
이렇게 감자,
어, 찍었네요.
아, 감자가 감자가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.
이봐요. 이- 여기를, 여기를 찍어주세요. 여기를.
네. 자, 아, 감자가 이렇게 큽니다.
여기를 찍어주세요. 이리 보세요.
네. 아,
이 비닐만 이래 하면요.
감자를 감자를 저렇게 이제 싹을 먼저 이렇게 우리 막내 동생입니다.
나옵니다.
막내 동생이 저렇게 싹을 이렇게 뽑아 뽑아 놓으면 이렇게 이제 장씨네 큰 며느리하고 여기 장씨네 셋째 딸 이렇게 해서, 네, 저희 셋째 누님입니다. 이렇게 감자를, 야, 아주 그냥 감자가 막 쏟아져 나옵니다. 이렇게.
엄마, 감자 다 캐도 되겠다.
네, 저희 어머님은 또 이렇게 또 나오십니다. 이렇게 감자 캐로.
이치라고 그냥 이렇게.
자, 야, 이게 감자밭입니다. 아주 온 식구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, 네, 장씨네 장남도 장남도 이렇게 나오셨습니다. 자,
저거를 엄마 노란 저 박스를 갖고 와야 되겠네.
다음에 감자를 이제 맛있게 먹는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